아, 오마케 비밀번호 같은 게 있나? 어쨌든 해저 죄수님 작품에는 항상 오마케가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를 하나씩 처음부터 볼까요? 아, 이거 귀여웠어. 뾰로롱. 피아노 칠 때. 넥스트 또 있군. 돌고래 탈 때. <laughs> 토끼. 샤케가 이제 본성을 드러낼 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정말 흑마 캐릭터였죠. 아, 웃는 것 봐. 깜빡깜빡. 대립. 와, 진짜 일러스트가 근데 진짜 많긴 했다.
<clears throat> 대마녀. 넥스트. 이거 이제 샤케를 믿는다고 해서 됐던 거죠. 네, 혼란은 틈타. 영어로 돼 있는 BJ님, 그리고 로이종님, 소정님 맞나? 그리고 흑집사님, 표정님, 안녕하세요. 아, 이것도 진짜 이뻤어. 재회는 마지막에 보기로 하고. 그리고 마지막 제외. 제외. 아, 그리고 thank you. 자, 갤러리는 다 봤고요. 맛있는 코코아. 카드가 놓여있다. 애들 이제 나왔던 사람들 그건가 봐요. 꽤 많네. 그리고 TV를 키면 뿌, 와다노하라가 연주하는 피아노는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 됐으니까 조용히 들어. 알았어, 다메키치. 사메키치.
어땠어? 정말로 좋았어, 뿌. 에, 다행이다. 매번 이 피아노 연주를 들을 수 있는 사메키치가 부러워. 응? 듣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도 되는 거잖아. 그렇지? 와다노하라. 응, 맞아. 매번 놀러오면 좋겠는걸? 에? 정말로? 물론이지. 기쁘다, 뿌. 5번은 다메키치, 사메키치, 시메키치. 너는 무섭게 생겼지만 정말로 상냥하구나. 사메키치라고. 세메키치, 나 너한테 감격했어. 너 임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샤메키치, 너에게는 친구의 우정으로서 타코츄를 선물해줄게. 어? 타코츄. 에이. 타코츄. 야, 뭐 하는 거야? 떨어져. 타코츄. 으, 하지 마. 타코츄. 할지 마, 그만, 제발. 타코츄. <laughs> 타코츄. 진짜 그만하라고. 아, 할지 말라고 했잖아. 타코츄. 으아. 와다노하라, 살려줘. 어이, 와다노하라? 타코츄. 으아. 타코츄. 아. 그 다음에 산책을 좋아해. 응? 후. 야. 누구? 난 산책 중인 범고래야. 어. 잠깐 묻고 싶은 게 있는데 그 담배 어디서 팔아? 응? 마을 내 상점에서 파는데? 정말? 아, 이거 참 요즘 니코틴 중독이 심해서 말이지. 물속에서 피울 수 있는 담배 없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어, 그래. 어? 무슨 용무라도? 아니, 너 뭔가 내 친구랑 닮았네 라고 생각했어. 어, 그래. 걔는 말도 인상도 나빠가지고 말이지. 그 눈매가 나쁜 것도 정말 닮았어. 뭐야 너. 초면에 실례잖아. 하, 별 상관없잖아. 얘 뭐야? 어, 어머, 저분은 누구야? 본 적 없는 녀석인데 아는 사이야? 어, 아, 전에 날 구해주셨던 분이야. 해.
타츠미야. 응? 저런 품위 없는 타입을 좋아해? 에? 나는 대마도사랑 같이 점잖는 타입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갈수록 얘가 뭘 하는 건지 <laughs> 이해하기가 힘드네. 정말 아니라니까? <clears throat> 뭐지? 글쎄. <laughs> 뭐야? 이렇게 뜬금없이 끝나는 거야? 대마도사의 사약사. <clears throat> 메이카이님, 도대체 당신은 어디로 가버리신 건가요? 저는... 당신은 사라져버린 건가요, 메이카이님? 이제 어디에도 없는 건가요? 어? 메이카이님? 메이카이님, 저는 항상 마음속에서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당신은 이 바다의 최고의 타츠미야. 여자구나. 겨우 찾았네. 어머, 플로모, 무슨 일이야? 헤리카가 술에 취해 날뛰고 있어. 큰일이야. 그래도 도와줬으면 해. 어머, 알았어. 다음, 아, 대마도사. 사역마. 5탄은 넘어가도록 합시다. 용병악마 그 이후. <clears throat> 라는 느낌이려나? 그때는 참 큰일이었지. 하하. 그쪽도 꽤 귀찮은 일이 많은가 보네. 이쪽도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아, 맞다. 로렌시아는 여기 출신이었지? 네, 저도 밖으로 나오면 자주 돌아가지 않으니까 말이죠. 쌍둥이 여동생이 있어서 가끔 얼굴만 비추는 정도예요. 여동생이 있었구나. 그럼 걔도 목마야?
네, 실력은 조금 그렇지만. 좋겠다. 나도 자매가 있었으면. 아, 나도 여동생이 있지. 가출한 이후로 만난 적이 없지만. 어이, 가끔은 만나러 가줘. 아니, 마냥 아버지랑 대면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싫어. 어머, 아다우치는 아버지랑 싸우다 가출하게 된 거예요? 뭐, 이젠 기억도 안 날 정도의 옛날 일이지만. 하, 멍청한 부모를 두면 귀찮다고. 정말 역같단 말이다. 아, 역같단 말이다. 아니야, 말이야. 정말 역같단 말이야. 머리도 안 좋고 말은 안 통하고. 그런 얼간이 자식과는 두 번 다시 안 만나. 저도 꽤 오랫동안 부모님과 만나지 않았네요. 잘 지내고 있으려나? 아, 부모인가? 내 경우엔 좀 그러니까. 어떤데? 뭐 그거야 말하자면 처음에. 진짜? 너 도대체 몇 살이야? <laughs> 비밀이지. 저는 알고 있었지만요. 뭐야, 그 여자끼리만 치사하게. 아, 치사하게. <laughs> 아, 얘 여자였어? 아, 맞다. 화제를 좀 바꾸자면 뭔가 새로 할 만한 일은 없을까? 나도 요즘 한가한데. 어머, 그거라면 좋은 정보가 있어요. 정말? 오, 한번 들어볼까? 그러니까 동쪽 땅에 체리의 비밀. 아빠, 몸도 거의 다 나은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야. 응, 이제 괜찮아. 정말이지. 이제 어떻게 되어버릴까봐 걱정했다고. 하하. 이제 무리하지 말고. 응, 그렇게 할게. 로보코야, 말로 너무 무리하면 안 된다. 에, 아, 나는 괜찮아. 야, 와, 쿠로마키님? 어, 안녕하세요. 어머, 딸이 항상 친해지고 있었어요. 아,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쿠로마키님, 이제 가는 건가요? 응, 그래, 슬슬. 아, 누가 좀 구해줘. 뭐지? 머리가 안 빠져. 아, 으엥. 잠깐, 뭐 하고 있는 거야, 미네로? 바보. 아, 누가 좀 구해줘. 잠깐, 괜찮니? 큰일이야. 아줌마가 도와줄게. 하하. 잠깐 묻고 싶은 게 있는데. 뭔가요?
그런데 말이야. 네? 네 아버지 어디선가 본 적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떠올랐어. 네? 네? 설마 네 아버지가 체리 블론드였을 줄이야. 에? 저희 아버지 이름은 체리 블론드가 맞는데요? 아니, 하지만 정말 무슨 농담이에요? 또 절 괴롭히시는 거예요? 적당히 좀 해주세요, 정말. 당신 체리 블론드 맞지? 하하, 아니. 설마. 과거에 저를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해서. 아, 역시 맞았구나. 네, 당신은 어디까지 알고 계시죠? 뭐 여러 가지 저지르고 다녔잖아. 많이 알고 있어. 나도 꽤 오래 살았으니까. 과연. 하지만 이젠 먼 옛날 이야기죠. 지금 저에게 목숨보다 소중한 가족이 있으니까. 과연 그렇군. 하지만 그때는 참 재밌었지? 랄까나? 어이, 너희들 괜찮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안 빠져. 까, 아파, 아프다고. 아줌마한테 맡기렴. 이 나이 집게로. 해? 잠깐, 나 싹둑하는 거야? 싫어. 미네로, 시끄러. 미네로, 시끄러. 미네로, 시끄러. 너무해. 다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것 참. 자, 다음은 각자의 마음. <clears throat> 와닿지. 아직도 여기 있었니? 오카미. 우리들 이제 어쩌면 좋을까? 와다찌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 이젠 모르겠어. 응. 우리는 와다노하라의 사역마야. 평소 때처럼 그녀 곁에 있어주면 그걸로 된 거야. 그걸로 괜찮을까? 그걸로 괜찮아. 그렇네. 응.
근데 좀 의외야. 뭐가 의외니? 아니, 호카미도 질투 같은 걸 하는구나 랄까? 무슨 말이니? 아니, 역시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식으로 말했지만 모르는 건 나도 똑같아. 호카미씨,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무슨 용건으로? 응? 이걸 와다노하라에게 전해주시면 해. 호? 오, 이것은 와다노하라 씨의 오카리나잖아요? 그녀가 떨어뜨리고 갔어. 와, 대박! 왜 당신이 건네주지 않으신 거죠? 그것은 더 큰 감동을 위해. 나는 건네줄 수 없어. 알겠습니다. 제가 맡도록 하죠. 부탁하지. 와우. 나도 참 바보구나. 네, 다음은 감금당한 공주입니다. <clears throat> 아버님, 아버님, 어째서 저를 선택하지 않으신 건가요? 저에게 뭐가 부족했다는 건가요? 알려주세요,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 싫어, 싫어. 아, 아버님, 저 갇혀버렸어요. 어째서죠? 아버님, 구해주세요. 온몸이 아파요. 너무, 너무 괴로워. 여기서 꺼내줘. 아무것도 안 보여요. 움직이지 못해요. 대마도사 때문에. 아버님, 구해주세요. 아, 아버님, 어째서 절 사랑해주지 않으신 건가요? 대답해주세요. 아버님, 싫어요. 아파. 괴로워. 이런 곳에 계속 갇힌 채 있으라니.
살려줘. 싫어. 어째서 내가 괴로워. 싫어. 왜 내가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아, 용서 못해. 아버님. 네, 이번 건 조금 어두웠네요. 느낌이. 이카은, 이카의 보온. 아, 귀여워. 으. 아파, 괴로워. 다리가 거의 다 잘려나갔어. 으. 훌쩍. 배고파. 이대로 혼자서 허무하게 죽는 건가? 게다가 이렇게 배고픈 채로. 훌쩍. 배고픈 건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이야. 아, 슬퍼. 무엇을 위해 태어난 걸까? 아. 응? 뭐야 저거? 이렇게 해서 그는 어떤 자에 의해 구원을 받게 되지만 그것은 또 다른 이야기. 대마녀와 검은 마녀. <clears throat> 에? 그 아이가 잊어버리고 다 갔다고요? 그래. 이상하네. 그 아이는 오카리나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있었는데. 그 사역마. 어? 너 그 애가 두고 갔어. 에? 아무래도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나 보군. 하, 과연. 네가 전해주고 오너라. 에? 저야 상관없지만. 그쪽의 세계를 잘 보고서 네 시야에 좁다는 걸 실감하고 와. 싫다, 정말. 전 그렇지 않다고요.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이